오늘 시작은 탄약고에서 포탄을 빼내 트럭으로 옮기는 작업입니다. 이후에는 수직탄 이송기와 수평탄 이송기가 미리 정해둔 탄 적치대로 이동시킵니다. 결론적으로 포탄을 케이 텐 장갑차 외부 컨베이어까지만 올려두면
폴란드에서만 일 년간 사천오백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렸던 한국의 포탄 산업에 먹구름이 드리웠습니다. 한국은 방위산업 분야 중에서도 특히 포탄 분야에서 전 세계에 인정을 받고 있는데요. 한국은 미국, 유럽보다 더 빠르고 저렴하게 대량의 포탄을 생산할 수 있어 국제방산 시장에서 많은 특수를 누려왔습니다. 전차 포탄과 자주포 포탄에 상관없이 한국산 포탄은 유럽에서도 인기 만점이었으며 수년간 천문학적인 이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방산 수출 이익은 우리 대한민국의 무기체계를 더욱 발전시키는 선순환 효과를 불러왔습니다. 대표적으로 한국의 포탄 제조 명가인 풍산은 증대되는 포탄 수출 이익을 다시 새로운 포탄 개발의 자본으로 활용했으며 케이 나인 자주포의 사거리를 육십 킬로미터까지 확장한 신형 포탄도 이러한 선순환 효과를 통해 개발될 수 있었습니다. 즉, 한국산 무기가 해외에서 좋은 평가와 수출 실적을 거두는 것은 단순히 한국 경제를 발전시키는 효과 이외에도 새로운 무기를 개발하는 데 필요한 자본과 기술력을 불러오는 원동력이 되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한국 포탄 산업이 동유럽에 의해 직격탄을 맞을 절체절명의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최근 폴란드는 수입에 의존하고 있던 포탄을 슬로바키아와 공동으로 생산하겠다는 협력 의사를 발표했습니다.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비롯하여 백이십 밀리미터, 백오 밀리미터 등 다양한 국경의 포탄을 자체적으로 생산하며 유럽 내 자국의 탄약 공급망을 확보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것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미국과 유럽의 주요 방산 강국이 포탄 생산량을 증대하려는 시도를 계속해왔지만 폴란드가 자체적으로 포탄 생산 역량을 증대하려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한국의 포탄 수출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던 폴란드가 한국산 포탄 구입 수량을 감소한다면 결국 한국 방산 기업은 감소한 주문량만큼 금전적 손해를 입을 수밖에 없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방산 수출은 경제적 이익 이외에도 신기술과 새로운 무기체계를 연구하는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위기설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위기를 타개할 수 있는 반가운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한국의 주요 방산 기업이 북유럽 국가들과 추진장약 공급 계약을 체결하며 유럽의 탄약 시장 공략을 본격화하기 시작했는데요. 더욱 놀라운 것은 한국으로부터 장약을 도입하려는 국가가 다름 아닌 스웨덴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한국 방산의 유럽 탄약 시장 공략과 스웨덴이 한국산 장약을 사용하는 것에 담긴 진짜 가치가 무엇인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폴란드를 비롯하여 케이 나인 자주포를 도입한 동유럽, 북유럽 국가들의 증가는 자주포 생산업체에만 경제적 이익을 가져다 준 것이 아닙니다. 유럽에서 운용하는 케이 나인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여기에 필요한 포탄과 장약을 생산하던 한국 방산 기업들도 거침없이 성장을 거듭했는데요. 여기에 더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발발하며 전 세계에 불어닥친 포탄 수요 폭등은 한국제 포탄과 장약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지는 결과를 불러왔습니다. 그러나 다수의 유럽 방산업체들은 유럽 내 부품 조달, 품질 표준화, 나토 호환성 강화 등을 내세우며 포탄 생산 기반을 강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럽은 기존의 포탄 공장뿐만 아니라 반 폐쇄 상태였던 공장들까지 재가동하기 위해 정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인력 확충과 기술 전수 등을 다각도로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럽이 아무리 발버둥 치더라도 단시간에 한국 수준의 방산 역량과 생산 수량을 갖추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오히려 북유럽의 스웨덴마저 한국과 손을 잡고 추진 장약을 확보하기 위한 계약을 체결하며 한국의 유럽 탄약 시장 공략이 더욱 속도를 높이고 있는데요. 다른 나라도 아니고 스웨덴이 한국산 장약을 구매하는 것은 그 의미가 사뭇 남다릅니다. 폴란드, 노르웨이, 핀란드 등 기존의 케이 나인 자주포를 사용하는 나라들은 당연히 한국산 포탄과 장약을 도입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나토제 포탄과 케이 나인 자주포의 호환성이 검증되긴 했지만 한국이 케이 나인에 맞춰 제작한 포탄과 장약을 도입하는 것이 해당 국가들에게도 전술적으로 더 좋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스웨덴은 케이 나인 자주포를 사용하지 않는 나라입니다. 게다가 스웨덴은 한국산 자주포를 사용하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아예 자체적으로 아처 자주포를 개발하여 유럽에서 자주포 개발과 운용에 있어 손꼽히는 강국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한 스웨덴이 자체적으로 장약을 생산하거나 유럽제 장약을 사용하는 것이 아닌 한국산 장약을 도입한다는 건 엄청난 사건입니다. 통상적으로 자주포를 자체 개발할 수 있는 나라라면 자신들이 개발한 자주포에서 운용하기 적합한 장약과 포탄도 함께 개발하여 군을 운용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래야 자주포의 운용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으며 이는 스웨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해소되지 않는 포탄과 장약 공급 문제는 결국 스웨덴의 자체 생산 역량만으로는 해결이 불가능했으며 한국 방산에 도움을 요청하게 된 것인데요. 스웨덴의 이러한 행보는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한국 방산의 유럽 시장 확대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한국이 제조한 포탄과 장약이 나토제 무기들과 원활히 호환된다는 홍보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자주포 개발 단계에서부터 자유진영의 표준 구경이라 할 수 있는 백오십오 밀리미터를 기준으로 포신 구경을 선택하고 포탄과 장약을 개발해 왔습니다. 따라서 그동안 한국산 포탄과 장약은 같은 구경을 사용하는 미국, 유럽제 자주포와 호환에 전혀 이상이 없었지만 이를 한국이 홍보하는 것과 나토 소속 국가인 스웨덴이 홍보하는 건 매우 다른 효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한국이 제 아무리 나토와의 호환성을 강조하더라도 한국 방산의 확장을 견제하려는 이유에겐 아무런 소용이 없을 수 있는데요. 그러나 스웨덴이 유럽 내 다국적 훈련 등에서 직접 한국산 장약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 자체만으로도 이유나 나토의 한국 견제 효과는 반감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한국이 생산한 포탄과 장약이 유럽 시장을 선점하는 효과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비록 유럽 각국이 포탄과 관련된 생산시설과 인력을 재정비하고 지금보다 두 배 이상의 탄약 생산량을 확보하겠다고 선언했지만 유럽이 목표로 하는 수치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이천삼십 년이 되어야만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을 기준으로는 최소 오 년 이상의 시간이 필요한 것인데요. 냉전 종식 이후 이십 년 넘게 군축을 진행해온 유럽이 다시 과거처럼 방산 역량을 구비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삼 년의 짧은 시간 안에 공장을 건설하고 숙련된 기술자를 양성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한국은 불과 일, 이 년 안에 탄약 공급량을 증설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미 한국방산기업은 스웨덴과 추진장약 공급 계약을 체결하기에 앞서 지난 구월에 육천육백억 원 이상의 예산을 들여 장약 생산 공장을 증설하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공장 증설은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어 유럽보다 더 빠른 시간 안에 생산 인프라를 확충할 전망입니다. 그리고 한국이 신속하게 장약 생산량을 증대하고 스웨덴을 시작으로 유럽 각국의 수출 물량을 확보한다면 향후 유럽이 포탄 생산량을 확대한다고 하더라도 한국 방산기업을 위협하긴 어려울 것입니다. 포탄과 장약은 소모품이기 때문에 자주포와 전차를 운용하는 국가들은 계속해서 추가 물량을 확보해야만 합니다. 따라서 한국산 장약이 스웨덴을 통해 유럽 시장에서 그 성능을 인정받는다면 자주포에 사용되는 장약 이외에도 다양한 포탄과 장약까지 연쇄적으로 수출을 증대할 수 있습니다. 현재 한국은 전 세계에서도 매우 뛰어난 수준의 포탄과 장약 제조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일반적인 고폭탄을 비롯하여 에이피아이씨엠, 디피아이씨엠 등 다수의 탄저방출탄을 제작할 수 있으며 정밀 공정을 통해 포탄의 균일성과 안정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아군의 사격 시 정확도와 신뢰성을 보장하는 전략적 강점이며 다양한 포탄은 작전 상황에 따라 전술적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유럽이나 미국에서 생산된 포탄보다 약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에 불과한 가격을 갖추고 있어 가성비 측면에서도 한국은 경쟁 국가를 압도합니다. 이러한 가격 차이는 전시에 매우 큰 차이를 불러올 수 있는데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처럼 소모전 양상을 띠는 현대전장은 하루에도 일만 발 이상의 포탄과 장약을 소모하고 있습니다. 한 달이면 무려 삼십만 발 이상이 소모되며 일 년이면 수백만 발의 포탄과 장약이 소모된다는 의미인데, 이러한 소모전 양상에선 포탄과 장약의 가격 경쟁력이 매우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한국산 장약은 극한의 환경에서도 연소 특성이 안정적이며 폭발 위험이 낮아 안전성이 높다는 장점도 갖추고 있는데요. 장약은 외부 환경과 기후에 따라 성능에 많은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독일을 비롯한 유럽의 방산강국들은 나름대로 포탄과 장약 기술을 가지고 있지만 이들은 대부분 온화한 유럽 기후를 기준으로 제작되어 극한의 환경 조건에서는 온전히 모든 성능을 끌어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한국은 영하 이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혹한의 추위나 영상 사십 도를 넘나드는 극악의 폭염에서도 일정하게 장약 성능을 유지할 수 있어 작전의 변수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유럽 등 혹한의 작전 환경을 지닌 나라들은 독일제 장약보다 한국산을 사용하는 것이 전술적으로 더욱 적합합니다. 이처럼 한국은 오랜 시간 독자적으로 포탄과 장약 제조 기술을 발전시켜 왔으며 성능과 가격, 생산 속도 측면에서 그 어떤 부분도 유럽과 미국에 밀리지 않는 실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신속하게 유럽 시장을 장악하며 한국산 포탄과 장약의 수출 물량을 증대하는 것뿐입니다. 비록 폴란드 등 군비를 확장하는 나라들이 자체적으로 탄약 제조 시설을 확보하려 하고 있지만 그들의 기술력은 여전히 한국을 따라잡을 수 없으며 스웨덴을 발판으로 전 유럽을 호령하는 한국 방산의 저력을 기대하겠습니다.